이천이십삼 헌나 삼 검사 손준성 탄핵, 어, 청구인 국회, 피청구인 검사 손준성. 이 사건은 피청구인이 직무집행에 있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는지 여부 및 파면 결정을 선고할 것인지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 피청구인이 총선 정보 수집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이 사건 기록을 보면 수사정보정책관실에서 총선 관련 파일을 공유하였다는 사실은 인정이 됩니다. 그러나 이, 파, 이 파일들의 구체적인 내용은 확인되지 않고 대부분 일반 대중에게 공개된 정보이며 관련 규정을 보면 선거와 관련된 정보의 수집 및 관리는 수사정보정책관실의 통상적 업무 범위에 포함되고 피청구인이 위 정보를 활용하여 선거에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어떠한 구체적인 행위를 하였다는 사실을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해당 정보의 수집을 특별히 지시하였다고 볼 자료가 없고 설령 피청구인의 지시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피청구인이 자신의 직권을 위법하게 행사하여 지휘 감독을 받는 소속 직원들로 하여금 의무 없는 행위를 하게 하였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총선 정보 수집과 관련하여 헌법 칠 조 일 항, 공직선거법 팔십오 조 일 항, 형법 백이십삼 조, 구검찰청법 사 조 이 항을 위반하였다는 부분의 소추 사유는 모두 인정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피청구인이 판결문 검색 등 지시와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여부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수사정보정책관실 수사관 등이 지현진과 관련한 실명 판결문 등을 검색하거나 조회한 사실은 확인되지만 이를 피청구인이 구체적으로 지시하였음을 인정할 만한 증거는 부족합니다. 설령 피청구인이 지현진 관련 판결문 등을 보고받거나 그 검색 과정에 관여하였다고 하더라도 당시는 어, 검언 유착 사건에 관한 언론 보도가 이어지고 대검찰청 감찰부가 진상 확인을 위한 공식적인 감찰을 개시한 상황이었던 점, 검찰 관련 주요 언론 보도에 제보자와 관련된 판결문 등은 수사정보정책관실에서 통상적으로 수집, 관리하는 정보 또는 자료의 대상 범위 내에 있었다고 볼 여지가 있는 점 등을 고려할 때 피청구인이 직권을 남용하여 수사정보정책관실 공무원 등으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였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수사정보정책관실 공무원 등에게 지현진에 관한 실명 판결문 검색 등을 지시하여 형법 백이십삼 조 및 구검찰청법 사 조 이 항을 위반하였다는 부분의 소추 사유는 모두 인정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피청구인이 김웅에 대한 이 사건 실명 판결문 및 일, 이 차 고발장 등 전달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여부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공직선거법 팔십오 조 일 항 위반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이 사건 기록에 따르면 김웅이 조성은에게 일 차 고발장 관련 자료, 이 사건 실명 판결문 및 일, 이 차 고발장 사진 등을 담은 메시지들을 텔레그램으로 전달한 사실과 이들 메시지의 원본 생성자가 피청구인이라는 사실은 인정이 됩니다. 그러나 이 부분 소추 사유의 전제가 되는 사실, 즉 피청구인이 김웅에게 이 사건 실명 판결문 및 일, 이 차 고발장 사진 등을 담은 메시지, 메시지들을 전송하고 김웅과 공모하여 이를 미래통합당 측에 제공하였다는 점은 이를 인정할 증거가 부족하므로 공직선거법 팔십오 조 일 항 위반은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구형사소송법 백구십오 조 위반 여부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청구인은 피청구인이 범죄 혐의가 있다고 사료하는 때가 아님에도 이 사건 실명 판결문 및 일, 이 차 고발장 사진 등을 김웅에게 전송하고 김웅과 조성은으로 하여금 대검찰청 공공수사부장에게 일, 이 차 고발장을 제출하도록 하여 범죄 혐의가 없는 일, 이 차 고발장에 기재된 피고발인들에 대한 수사를 유도함으로써 형사소송법 백구십오 조를 위반하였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부분 소추 사유의 전제가 되는 사실, 즉 피청구인이 이 사건 실명 판결문 및 일, 이 차 고발장 사진을 담은 메시지들을 김웅에게 전송하였다는 점을 인정할 증거가 부족하므로 구형사소송법 백구십오 조 위반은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구검찰청법 사 조 이 항 위반 여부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구검찰청법 사조 이 항은 검사는 그 직무를 수행할 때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며 주어진 권한을 남용하여서는 아니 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피청구인은 수사정보정책관으로서 중요하고 광범위한 수사 관련 정보를 지속적으로 보고받았고, 이는 일선 검찰청에서 실제 수사의 단서나 참고자료 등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있었으며 이천이십 년 사월 삼 일 및 이천이십 년 사월 팔 일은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불과 며칠 앞둔 시기였으므로 피청구인은 수사정보정책관의 업무를 수행하는 검사로서 정치적 중립을 철저히 준수할 헌법적 책무를 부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 이 차 고발장의 내용, 형식, 전달 시기까지 고려하면 이는 단순한 수사 촉구나 문제제기 차원을 넘어서 황희석, 최강욱 등 당시 범여권 정치인 등을 고발함으로써 국회의원 선거에 영향을 주려는 의도로 국회의원 선거 기간 중 검찰 외부에서 누군가 이를 이용하여 대검찰청에 정식 고발장을 제출하도록 하기 위하여 만들어졌다고 볼 여지가 있었습니다. 피청구인은 제보자 X가 지현지님이라는 텔레그램 메시지를 자신의 휴대전화에 직접 입력하였고, 이 사건 실명 판결문 및 이와 같이 정치적인 의도가 포함된 일, 이 차 고발장 사진 등을 담은 텔레그램 메시지를 원본 생성하여 누군가에게 전송함으로써 정치적 민감성이 아주 높은 정보를 생성하여 전달하였습니다. 해당 자료는 누구에 의해 어떤 목적으로 활용될지 예측할 수 없는 불안정한 상태에 놓이게 되었고, 실제 피청구인이 누군가에게 전송한 시간과 큰 시간차가 없이 국회의원 선거 기간에 미래통합당 김웅을 거쳐 조성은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피청구인이 해당 메시지들을 직접 전달한 상대방이 밝혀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황희석, 최강욱 등 당시 범여권 정치인 등을 고발함으로써 국회의원 선거에 영향을 주려는 의도를 가진 일, 이 차 고발장을 유통 가능한 상태로 누군가에게 전달한 행위만으로도 충분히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한 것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피청구인은 검사로서 그 직무를 수행할 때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한다는 구검찰청법 사조 이항과 나아가 공무원의 공익실현 의무를 천명한 헌법 칠조 일항을 위반하였다고 판단이 됩니다. 다음으로 개인정보보호법 오십구조 이호, 형사절차 전자화법 십사조 삼항, 형법 백이십칠조 위반 여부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본 바와 같이 이 부분 소추 사유의 전제가 되는 사실, 즉 피청구인이 김웅에게 이 사건 실명 판결문 및 일, 이 차 고발장 사진 등을 담은 메시지들을 전송한 사실은 이를 인정하기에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피청구인이 개인정보를 다른 사람에게 누사, 누설하였거나 권한 없이 다른 사람이 이용하도록 제공함으로써 개인정보보호법 오십구조 이호를 위반하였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형사사법 정보를 누설하여 형사절차 전자화법 십사조 삼항을 위반하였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공무상 비밀을 누설하여 형법 백이십칠조를 위반하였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피청구인을 파면할 필요성이 있는지 여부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이 수사정보정책관으로서의 지위를 이용하여 일 차 고발장 관련 자료, 이 사건 실명 판결문 및 일, 이 차 고발장 사진을 담은 텔레그램 메시지를 누군가에게 전송한 행위는 국가기관의 권한을 국민 전체의 이익이 아닌 검찰 등 특정 집단의 이익을 위하여 사용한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만으로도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의 검찰에 대한 신뢰가 저해될 수 있다는 점까지 고려하면 그 위법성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피청구인이 이 사건 실명 판결문이나 일, 이 차 고발장이 실제로 어떤 경로를 거쳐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통제하거나 이를 지속적으로 확인 관리하였다고 볼 객관적인 근거가 없고, 피청구인과 김웅, 나아가 미래통합당 사이에 명확한 연결고리는 드러나지 않았으며, 실제 일, 이 차 고발장이 이 사건 선고일까지 대검찰청에 접수되지 않은 점, 이러한 고발장의 존재가 언론 보도 등을 통하여 외부로 알려진 사실도 없으며 이 사건 선거에 활용된 사실도 없는 점 등을 종합하면 피청구인이 법질서에 역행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의도로 법률 위반을 하였다고 보기에는 부족합니다. 아울러 공수처 검사가 피청구인이 수사정보정책관실 공무원들에게 실명 판결문 등 관련 자료를 수집한 후 일, 이 차 고발장을 작성하도록 하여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를 범하였다라는 혐의 사실에 대하여 혐의 없음 처분, 증거 불충분을 한 점, 서울고등법원은 피청구인이 김웅에게 일 차 고발장 관련 자료, 이 사건 실명 판결문 및 일, 이 차 고발장을 전송하였다는 것의 증명이 합리적 의심이 없는 정도에 이르렀다고 인정하기 어렵다는 등의 이유로 피청구인에게 무죄 판결을 선고하여 그 판결이 확정된 점 등을 고려하면 피청구인의 행위가 그 자체로서 헌법 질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나 해악이 중대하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피청구인의 일부 직무집행 행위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것이기는 하나 피청구인의 법률 위반 행위가 헌법 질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나 해악의 정도가 중대하여 피청구인의 파면을 정당화하는 사유가 존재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 심판 청구는 이유 없습니다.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예, 선고 시각은 오후 두 시 십칠 분입니다. 주문을 선고하겠습니다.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이천이십.